달님 안녕. 달님 안녕. 밤이 되었네. 봐요. 하늘이 깜깜해졌어요. 어? 지붕 위가 환해지네. 야! 달님이 떴어요. 달님 안녕. 달님 안녕. 어? 구름 아저씨, 안 돼요. 나오면 안 돼요. 달님이 우니까요. 구름 아저씨, 비켜주세요. 달님의 얼굴이 안 보여요.
미안, 미안. 달님과 잠깐 이야기했지. 그럼 안녕.
또 만나요. 아, 나왔네. 달님이 웃고 있네. 달님 안녕. 안녕하세요. 달님 안녕.